D. Correct the underlined words입니다. 지금 전부 다 1번부터 10번까지 보니까는요. Were 하나 빼고는 전부 어떠냐면은 verb의 present 형태가 쓰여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봤을 때 last night라든가 yesterday라든가 how was your trip이라든가 이런 것들 통해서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past tense로 바꾸는 연습해주면 되겠네요. Hello Clark, I'm home from our trip now. I arrived last night. 여기에는 D만 붙여주면 되겠죠. 2로 끝났으니까. Clark 안녕. 여보세요. 이런 말이죠. 지금 전화를 통화하고 있어요. 그쵸? 여보세요. 나 집이야. 어디서 왔어? 어디서? 그쵸? 우리 여행에서 돌아왔어. 이런 말이죠. Now 이제 I arrived. 네, 도착했어. Last night. 어젯밤에. Welcome back. 잘 왔어. I 여기 과거로 바꾸면 wanted가 되겠죠? I wanted to call you yesterday. 어제 전화하고 싶었어. I missed you. 보고 싶었거든. 에이, 부끄러워, 부끄부끄. How was your trip? 여행 어땠니? It were 이라 썼어요. 자, were 과거는 맞지만 it 하고 짝꿍이 안 되기 때문에 it 하고 짝꿍이 was를 써줘야 되겠죠? It was wonderful. 끝내줬지. We visited ed 붙이고요. My grandparents at their farm. 우리는 할아버지 할머니 농장으로 방문을 갔었어. We picked strawberries. 우리 딸기 땄고 and planted trees. 나무도 심었어. We also milked a cow. 우리는 milk 여기서 우유란 뜻이 아니라 verb로서 a cow, 소의 젖을 짜다, 우유를 짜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소의 우유도 짰고 and collected eggs. 계란도 주워 모았지. Cool, 멋진데? I received your email. 자, receive 받다고요. 그 다음에 e로 끝났으니까 d만 붙이면 되겠죠? 네 이메일 받았어. You looked 보이더라. You looked like you had a lot of fun in your pictures. 네 사진에서 네가 엄청 재미있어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 보이더라. 이런 말 있죠? 사진을 친구가 이메일로 보내줬나 봐요. 보니까는 이 친구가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재밌게 놀다가 온 것 같네요.